우리가 지금 제주도에 이사 온 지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가 됐잖아.
음,
음. 근데 제주도 오기 전에 우리가 원래 제주도라는 지역을 정한 건 아니었고 그냥 퇴사하고 은퇴하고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제주도가 오빠는 국내에서는 제주도 아니면은 다른 곳은 가고 싶은 곳이 없었고 나는 뭐 바다면은 어디든 상관이 없었는데 제주도가 제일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우리가 제주도를 결정을 했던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해외도 생각을 하긴 했는데 아이가 아직 어리니까 음, 좀 위험할 수도 있고
음. 아무래도 좀 아프거나 하면 좀 위험하지.
음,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이 되니까 우리가 제주도를 결정을 한 건데 근데 우리가 막상 제주도를 그렇게 많이 와본 건 아니었어.
음, 맞아.
그래서 제주도를 이렇게 결정을 하고 나서 걱정을 좀 많이 했잖아.
음,
이 제주도에 와서 생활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재밌거나 그런 게 아니라 좀 쓸쓸할 수도 있고 음, 왜냐면 여기는 우리끼리만 살아야 되니까.
음, 음,
양가 부모님도 멀어지고, 뭐 친구나 지인들도 멀어지니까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거였잖아.
음, 맞아.
음, 그런 고민을 하다가 제주도를 결정을 했는데,
음,
오빠는 원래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 여기 오기 전에.
음.
어떤, 어, 뭐가 그렇게 제일 걱정이 됐었어?
뭐 구체적으로 어떤 게 걱정이 됐다기보단 그냥 막연한 걱정이었지.
응, 응,
그러니까 뭐 어쨌든 미래가 불확실하니까 그거에 대한 걱정, 뭐 지금 내가 퇴사를 과연 해도 괜찮을까?
응, 응,
또 만약에 제주도를 내려가면
응,
우리랑 또 맞지 않을까?
응. 맞아, 맞아.
안 맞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 어, 이런 걱정들이 컸었는데 막상 또 가기로 결정을 하고 나니까 마음은 확실히 훨씬 편해지긴 했어.
응, 이 생활 자체가. 응, 응, 맞아.
그 전보다. 결정하기 전에는 엄청 많이 고민하고 걱정하고 했었는데
응,
이제, 이제 가자 하고 이제 결, 결정을 하고 나서는 그래도 한결 마음이 편해졌던 것 같아.
응, 맞아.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이제 실제로 이제 제주도에 내려왔잖아.
응.
오고 나서 이제 두 달 좀 넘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때 걱정했던 것들이 어 그렇게까지 걱정할 일이었나 싶었던 싶은 정도로 좀 되게 잘 살고 있으니까.
괜한 걱정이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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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잘 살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제주도 하면 편의시설들을 사람들이 많이 걱정을 하잖아.
음,
근데 우리가 또 사는 지역이 아파트가 밀집된 지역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외부인들 그런 유입 인구가 좀 높은 지역이다 보니까 편의시설이 좀 잘 돼 있는 편이지.
음, 음,
서귀포에서 또 유독 잘 돼 있는 쪽이 있기도 하고 우리가 사는 지역이.
그렇지. 어, 웬만한 거는 다 생활하는 데는 큰 불편 없게 다 있는 것 같아서,
음, 돼 있지. 음. 그러니까 마트도 이마트가 크게 있고.
어, 큰 마트도 있고, 영화관도 있고, 어, 공원도 많고, 그리고 맛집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뭐, 맥도날드도 있고, 어, 저렴한 커피집도 있고, 그러니까 생활하는 데는 크게 불편할 만한 거는 없, 없는 것 같아.
어, 맞아. 영화관도. 음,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어, 병원 같은 경우만 어, 뭐가 소아과를 간다던가 그런 간단한 거, 감기 이런 것들은 문제가 없는데, 그러니까 아이 치과 같은 경우는 수면 마취를 하려면 제주시에 있는 곳에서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음, 음, 음,
서귀포에는 아예 수면 마취 자체가 아기가 안 되고, 그러니까 그런 치과 치료 같은 그런 치료들만 좀 육지에서 먼저 하고 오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그 외에 편의시설들은 뭐 쿠팡도 배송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그걸로 다 생필품 받을 수 있고, 뭐 아까 말했듯이 마트에서 쌀이나 고기 이런 거 다 구하기도 쉽고, 그리고 우리 그 뭐야 야채를 살 수 있는 시장 그런 데도 가까이에 있으니까 음, 그런 거 딱히 문제 없이 잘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런데 이제 인터넷으로 뭔가를 구매를 하고 해야 되거나 할 때는 좀 불편한 게 있지.
음, 조금 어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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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송비가 제일 크고, 그리고 기간도 오래 걸리고, 다른, 어, 어, 거의 뭐 하루 만에 배송됐던 게 여기서는 한 삼 일, 사 일 뭐 이렇게 걸리니까 그렇기도 하고 도서상간 추가 배송비도 들고 그러니까 어떨 때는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클 때도 있잖아.
배송비. 음, 어 교환 환불도 어렵고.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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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쿠팡에서 그래서 웬만한 거 다 시키잖아.
음,
옷 같은 경우에는 나는 뭐 부모님들 올- 올라오셨을 때 미리 부탁해가지고 받던가 아니면 그래서 나 이번에 명절 같은 경우에도 내가 옷을 가서 하고 옷을 가서 주문을 미리 해놓고 가져오려고 하고 그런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편의시설은 문제없이 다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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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제주도에서. 음. 뭐 제주도 하면 날씨도 사람들이 많이 걱정을 하잖아.
음,
바람이 많이 불고 춥, 뭐, 춥지 않냐 이런 걱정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사는 서귀포 지역이 유독 제주시보다는 좀 더 따뜻한 것 같기도 하고 음, 날씨도 따뜻하고 지금도 서울은 영하 뭐 십 도 이런다고 하는데 오늘도 우리는 영상 십 도 이러니까 음, 날씨는 그래도 되게 따뜻한 편인 것 같아.
음, 음, 음. 음.
네, 음, 음, 맞아, 맞아.
지난번에 뭐 눈 한번 되게 많이 온 적 있었잖아. 근데 그렇게 많이 눈이 오는 것도 되게 드물다고 하더라고.
음, 음, 아,
그런데 그것도 그 눈 올 때는 되게 많이 쌓이긴 했는데 한 이, 이, 삼 일 지나니까 또 다 녹아버리니까 기온 자체가 높아가지고.
이, 삼 일 지나니까, 음, 맞아. 다 녹고. 그래서 바람도 불 때가 엄청 불긴 해. 막 모자 날아갈 정도로 엄청 부는데, 안 불 때는 따- 어, 되게 따뜻하게 생활하고 있는 것 같아.
음, 맞아. 음, 음,
막 진짜 두꺼운 패딩을 입을 계절이 많이 없는 것 같아.
맞아.
근데 이것도 그 같은 서귀포 내에서도 기, 기온 편차가 또 큰 것 같더라고.
음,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있다가 뭐 햇빛이 쨍쨍해서 한 차를 타고 갔는데 어느 지역은 좀 흐리고 여기 지역은 뭐 어느 지역은 바람이 안 불어서 좋았는데 또 밥 먹으러 저쪽으로 가니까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불고 그리고 하루에도 날씨가 굉장히 오락가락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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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비 막 왔다가 갑자기 맑아지고 막 이런 게 많았던 것 같아.
음. 어, 음. 맞아. 날씨, 그래서 그런 것들은 편차가 되게 큰 것 같아.
음,
근데 그래도 서울이나 그런 데보다 되게 따뜻하게 지금 지내고 있는 것 같긴 해.
음. 안 그래도 난 추운 거 싫어하는데 여기 와서 따뜻하니까 너무 좋아.
음, 맞아, 맞아. 음. 아니, 그리고 그거 난방비 걱정 사람들 많이 하잖아.
음,
제주도, 근데 제주도는 웬만해선 다 엘피지 가스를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도시가스 자체가 많이 없는데 되게 비싸긴 하잖아.
음, 음,
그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어, 난방비 한 육만 원대 나와가지고 별로 안 나왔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난방 틀기 전에 그냥 물, 따뜻한 물 데우는 용도였고, 며칠 전에 받았잖아.
음, 음,
근데 역시나 한 십사만 원대 정도 나왔더라고, 난방비만.
음. 맞아. 그렇게 많이 쓴 거 같지도 않은데.
어, 우리 하루에 한두 시간밖에 안 틀고 하는데 굉장히 그게 조금 많이 나온 편인 것 같긴 해.
음, 음,
근데 다른 전화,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사, 오십만 원도 나온다고 하니까 그 난방비가 좀 많이 드는 건 맞는 말인 것 같긴 해.
음, 음. 맞아.
좀 비싸. 어. 우리가 방 두 개 화장실 하나인데도 그 정도면은 방 좀 여러 개 있고 한 데는 훨씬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
음, 음,
그리고 막 제주도 살면 텃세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하잖아.
음,
근데 우리는 현재 일을 안 하고 있잖아.
음,
일을 안 하고 있기도 하고 우리가 사는 지역이 이게 젊은 분들도 많고 그 육지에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다 보니까 우리는 텃세를 경험하지 못한 것 같아.
음, 음. 아무래도 우리가 뭐 직장을 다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렇다고 뭐 농사를 짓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확실히 뭐 텃세를 텃세가 있다고 얘기는 많이 듣긴 했는데 뭐 직접적으로 그거를 느껴 어, 느낄 정도는 느낄면 느낄 만한 그런 일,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응, 응, 맞아, 맞아. 응, 응, 응. 느낄 만한. 근데 이건 진짜 지역별로 좀 많이 나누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이거는 만약에 우리가 농사를 짓는다던가 아니면 저 산간 지역이나 이런 데 뭐 시골 좀 안쪽으로 들어간다 하면은 그런 텃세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사는 지역에는 그렇게 느끼지 못했어. 우리는 현재까지 일도 안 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일자리 같은 것도 사람들이 고민을 많이 하고 오- 오시잖아요.
음,
제주도 오면은. 근데 우리 또 일을 안 하니까 일자리가 뭐 많은지 부족한지 자세하게는 모르지만 그냥 우리가 봤을 때 그렇게 일자리가 많다고 느껴지는 않는 것 같아.
음, 음,
그런 식음료 뭐 요 밥이나 뭐 카페 이런 걸 제외하고는 음, 우리가 이렇게 서귀포시를 봐도 높은 빌딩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진 않잖아.
음, 음,
그래서 확실히 오빠가 그때 말한 것처럼 기존의 일을 이어서 하는 거 아닌 이상 음, 직장, 그 새로운 직업을 찾으려면 조금 어, 어려울 것 같긴 해.
음. 좀 어려울 것 같긴 해. 음,
근데 이것도 우리는 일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확실하게 뭐 어렵다 아니다라고는 말씀, 아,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우리가 봤을 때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음, 음, 맞아.
음, 맞아.
그리고 서귀포나 제주시는 지하철이 없잖아.
음,
그래서 버스로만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그게 배차도 좀 크고 그리고 그때 눈을 와서 봤지만 눈 오니까 골목길을 버스가 안 가더라고. 음.
음, 맞아. 막 돌아가고 하는, 음,
그러니까 어, 막 돌아가고 그냥 말도 없이 그냥 돌아가는 거니까 그런 거 보면은 제주 여기 제주도에 오려면 무조건 차 한 대는 기본으로 있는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차가 없으면 돌아다니는 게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
음,
아이 키우고 하면은 특히나 병원 관리도 많은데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
음,
그리고 제주도에 살면은 그러니까 서귀포에 살면 제주시를 안 가고 제주시에 살면 서귀포시를 안 간다는 말들이 정말 많았었거든.
음, 음, 맞아.
근데 진짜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
음, 잘 안 가게 되지.
우리도 어, 그냥 반경 한 이삼십 분 내에서만 이동하게 되고 우리가 제주시를 가게 되면 그게 너무 너무 멀게 느껴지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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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멀게 느껴져.
응. 어, 되게 멀게 돼.
어, 엄청 먼 거리를 가야 되는 것 같고 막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지.
맨날 갔던 길인데. 응. 오빠 회사 출퇴근했던 거리잖아.
어,
그 시간으로 따지자면은 거리는 좀 더 짧았, 어, 여기가 더 길어진 거여도.
음,
근데 진짜 뭐 공항에 누구 태우러 가거나 이런 거 아닌 이상 제주시를 갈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
맞아.
다 여기 서귀포시 여기 그것도 요 가운데 라인 쪽에서만 우리가 움직이게 되는 것 같아.
음,
확실히 그 말이 맞는 말인 것 같더라고.
음,
그리고 서- 제주도 하면 물가가 비싸다는 말이 진짜 많잖아.
음,
근데 비싸긴 비싸. 왜냐면은 카페 같은 거 괜찮은 데 가면 막 커피 한 잔에 팔, 구천 원 하고 밥집도 인당 이만 원 정도대 막 하고 하니까.
음, 음,
근데 우리는 여기에 그냥 살러 온 거니까 어, 그냥 현지인처럼 살면은 충분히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
그치. 음.
그렇게 막 비싸게 비싼 곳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제주도에서 산다고 흑돼지만 먹을 순 없잖아.
응. 아, 맞아.
어, 음.
캐나다산 돼지 맨날 먹잖아.
미국산, <laughs> 미국산 소고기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어. 소고기도 먹고, 어. 그러니까 막 그런 식재료도 그냥 마트랑 똑같이 구하고 뭐 시장에서 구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먹는 식재 식비가 그렇게 많이 든다라는 그런 느낌 많이 안 들고 우리 식당 같은 것도 우리는 만 원 인당 만 원 이하로 많이 찾아다니니까.
음, 맞아. 음, 보통 백반 같은 것도 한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정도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응. 구천 원, 응, 응. 해장국도 먹고 그러니까 막 식비가 엄청 우리도 만약 여행을 왔으면 많이 썼겠지만 여기 거주하는 거다 보니까 물가가 엄청나게 비싸다라는 거는 많이 느끼진 않는 것 같아.
어, 음,
어, 그리고 그 제주도 하면 자연 환경이 정말 바다를 가도 예쁘고 산에 가도 예쁘고 그냥 오름에 가도 예쁘고 그 집 앞도 예쁘잖아. 그냥 감귤밭 지나가는데도 예쁘고 운전하고 가는 길 골목골목마다 다 예쁘고 진짜 어디 카페를 가도 예쁘고 밥집에 가도 예쁘니까 정말 그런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아.
음, 맞아. 음, 음,
자연이 이쁘다는 걸 많이 느끼는 것 같고.
음. 아직 우리가 여기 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아마 그렇게 더 느껴질 수도 있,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그래도 뭐, 음,
응, 음, 음, 맞아. 음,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까지는 자연환경도 그렇고, 음.
아직까지는 너무 좋으니까.
그리고 제주도민 혜택도 은근히 많잖아.
음,
막 어디 우리가 테마파크 이런 데 가도 막 삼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그러면 좀 저렴한데요. 뭐 입장료 저렴한 곳은 제주도민이면 무료인 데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음, 거의 대부분 도민 할인은 항상 다 있는, 거의 있는 것 같아.
응, 응. 그러니까 그냥 밥 먹고 시간 남으면은 그냥 폭포 한번 거- 가고, 시간 남으면 오름 가고, 막 그냥 이런 식으로 저렴한 커피 하나 사들고 바로 앞에 십 분 거리만 가도 바다니까 굳이 비싼 카페를 안 가더라도 충분히 자연을 누리면서 할인을 받으면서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음,
그러니까 여기라고 막 엄청 비싸고 엄청 뭐 힘들고 이런 것들이 아닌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생활비 영상에서 제주도민이 제주도에 내려가니까 심정이나 뭐 텃세나 이런 것 좀 말해주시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그러니까 정말 그렇게 우리는 정말 만족스럽게 살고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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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이 생활 자체가 아직 우리는 텃세 같은 거 느-, 느껴본 적이 없고, 물가도 우리는 그냥 다 지금처럼 똑같이 생활한다고 느껴지고, 우리는 오히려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자연도 느끼면서 우리가 보고 싶은 거 보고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그냥 즐기면서 생활하고 있다고 생각해.
음. 그래서 지금 생각에는 가능한 한 여기 좀 오래 있고 싶어.
오래 있고 싶다.
어,
맞아. 제주도 이런 거 검색을 해보면 걱정하는 글들도 많이 있더라고. 제주살이 생활 자체가.
음,
근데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안 했으면 좋겠어. 당연히, 당연히 걱정되는 건 당연한.
음,
오빠도 걱정을 많이 했었잖아.
맞아.
근데 오빠도 막상 와보니까 정말 좋았잖아.
음. 그만큼 걱정할 일은 아니다.
응, 안, 안 생기고.
어,
그러니까 그 이게 우리가 사는 지역도 그렇고 우리가 일을 하지 않아서 더 그런 게 없는 건 맞지만, 그래도 너무 걱정만 하고 하는 것보다는 직접 와서 경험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음, 맞아.
현재로서 우리 너무 만족하니까. 백 퍼센트 중에 한 진짜 한 구십오 퍼센트는 만족하니까.
음, 음,
음. 아직까지는 우리는 굉장히 만족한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음.